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삼천당제약 분석해 드릴 건데, 자, 이때 상한가를 딱 가면서 확실하게 이 추세를 바꿔냈어요. 그 이후에 제가 상한가 갔다고 곧바로 이렇게 치고 가지는 못할 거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자, 추세를 유지하면서 결국 다시 한번 이런 큰 파동이 나올 거다 설명을 드렸는데 어때요? 자, 계속 이 자리 부근에서 횡보를 이런 식으로 조금 상승 각도는 올려놓은 상태로 잘 하고 있어요. 물론 오늘 이렇게 좀 장대 양봉을 그려내기는 했지만 제가 말한 그 큰 파동은 아니죠. 어쨌든 지금 뭐 JP 모건 컨퍼런스 헬스케어가 마무리가 좀 되어가면서 딱히 뭐 기술 이전 체결 이런 라이선스 아웃이라든지 뭐 기술 수출 이런 추가적인 뉴스는 안 나오다 보니까, 자, 여러분 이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행사가 끝나버리면 이게 재료 소멸되면서 급락 나오는 거 아닐까? 아, 지금이라도 좀 매도를 해야 하나? 자, 고민이 되시는 시점, 그리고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앞으로 이 주가 전망과 과연 이 목표가를 우리가 얼마로 잡고 대응해야 할지 분석 영상 확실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정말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순환매 장세가 펼쳐지는데, 자, 이런 시장에선 이 단기로 수익 보기 정말 좋은 시장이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것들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자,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여러분들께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장중에 급하게 그날 이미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하나 딱 선별해가지고요, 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이 3분만 짬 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여러분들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여러분들 단돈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주식 받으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것저것 설치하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010-5894-2930번으로 문자 힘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삼천당제약 한번 볼 건데요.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을 뽑긴 했는데 딱히 새로운 호재나 뭐 이런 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뉴스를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자, 이런 뉴스가 나오고는 있는데 이건 이미 나와 있던, 그러니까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된 뉴스죠. 이 독점 공급 계약 뉴스로 상한가를 뭐 며칠 전에 만들어냈던 이슈고, 결국 자, 지금의 이런 주가 흐름은요, 여러분들 우리 삼천당제약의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자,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방을 방향성 잡아놓고서 계속 조금씩 올려놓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단순한 이 비만 치료제 테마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삼천당은 사업이 딱 3개 있어요. 핵심이고요. 그게 이번에 미국 독점 판매 계약 이슈가 있었던 뭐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이 에스패스 플랫폼인데 이게 자, 먹는 약, 이 경구용으로 개발 중인 뭐 인슐린이라든지 자, 그 나오죠. GLP 계열. 자, 이 플랫폼 기반으로 다양한 이 파이프라인에 대한 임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역시 시장에서 가장 큰 관심은 바로 자, 비만 치료제죠. 자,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세 번째로 이 generic 점안제를 꼽을 수 있어요. 여기서 자, 1번 아까 말씀드렸던 1번과 이 3번 이거는 매출이 이미 나와 있고 나오고 있고 이게 지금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면서 어느 정도 컨센서스도 이걸 제시를 좀 잡으면서 목표 주가라든지 적정 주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이드를 전부 다 주는, 한마디로 이거는 주가에 이미 다 녹은 재료로 보셔야 하고요. 결국 이 삼천당제약의 주가를 다시 한번 크게 터트릴 그 재료는 바로 아직 매출을 뽑기 전, 그러니까 지금 임상 중이기 때문에 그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그리고 우려 역시도 공존하면서 주가를 만들고 있는 바로 GLP에 있는 비만 치료제. 자, 이거겠죠. 이미 기대감의 시세가 크게 한번 나왔지만 그건 비만 치료제라는 하나의 이 섹터의 관련주로서 좀 엮여 나온 시세이기 때문에 자, 큰 상승보다는 이렇게 테마가 끝나면 상승분을 이런 식으로 반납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근데 다시 비만 치료제가 부각되기도 전에 독점 계약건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고 그 자리를 지속적으로 이렇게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건 추가적으로 더 주가가 급등이 나올 호재 역시도 따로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자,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당연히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 거고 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딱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 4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이 내용 직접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렸더니 자, 누가 공격을 하는지 자꾸 제 채널이 좀 삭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답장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다고 따로 직접 제가 연락드리는 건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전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여기에다가 딱 호재 내용, 확보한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 골을 깊게 파고 매집을 한 세력들의 매수 흔적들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체크해가지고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한 다음에 얼마다 이거를 자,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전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적혀있는 여기 호재가 딱 떴을 때 정말 큰 파동이 나올 텐데, 자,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자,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이 전체적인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똑같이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정보 히든 리포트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 굉장히 대응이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010 자, 5894-2930번으로 이 종목명 삼천당제약 전부 다 남겨주셔도 좋은데, 자, 조금이라도 더 빨리 그리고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이 삼천당제약 5글자나 되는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앞글자 하나 3, 삼천당제약에 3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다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하나 편하게 남겨주셔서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지금 좀 수익 중이라서 수익 중이긴 한데 급락 나올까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정말 저기 20만 원 위에서 물려가지고 뭐 아무조리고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주주님들. 포기할 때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올라가니까 막연하게 좋아만 하시다가 매도할 때 놓치고 또 이렇게 되면은 또 고생 반복하시면서 그 뒤에는 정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이 삼천당제약 관련해서 아까 같은 뭐 뉴스들, 수많은 뉴스들, 재탕 뉴스 이런 거 많이 나오겠지만, 자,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여기 적혀있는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 찐이라고 보셔야 하고요. 찐 호재 내용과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삼천당제약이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3이라고 적어서 지금 하나 남겨주셔서, 자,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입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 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이 종목 비중 크게 가져가시면서 말씀드린 단타 수익 종가 베팅도 챙겨 보셔야죠, 여러분들. 저 부자친구의 힘순 찜주식, 자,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